안녕하세요. 장안사에 있는 산에들의 야생화입니다. 오늘은 목수국 라임라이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목수국은 낙엽, 활엽, 관목으로 나무에 피는 수국이라 하여 목수국이라고 합니다. 목수국 원산지는 일본이며 아시아 전역에서 자생합니다. 개화 시기는 칠월에서 구월이며 꽃은 연두에서 흰색으로 바뀝니다. 번식은 삽목으로 하시면 됩니다. 목수국은 노지월동 전국 어디에서나 잘 되고 추위에도 아주 강하고 나무로 크는 수국이라 해가 더해가면 더해질수록 목대가 굵어집니다. 목대를 굵게 키우시려면 장가지를 잘라 주셔야지 목대가 굵어집니다. 목수국은 키우기도 쉽고 새로 나온 가지 끝에서 꽃을 피웁니다. 제가 좋아하는 목수국 꽃 색깔도 은은한 크림색이며 꽃 형태도 너무 예쁘고 탐스럽고 너무 청초하면서도 깔끔한 목수국을 보고 있으면 제 마음도 깨끗해지는 것 같아요. 목수국은 물과 햇빛을 좋아하며 배수가 잘 되게 심어주세요. 목수국은 척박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고 개화 시기가 길기 때문에 끈질김을 상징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목수국 꽃말은 변심, 냉정, 무정입니다. 수국은 꽃 색깔에 따라 꽃말이 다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